안녕하세요. 행복한 꽃현아다육입니다. 여기는 옥상이에요. 오늘 이 시간은요, 행복한 언박싱 시간이 되겠습니다. <laughs> 어, 호산나다육에서 그 준비해 주신 다육들 여러분 보셨나요? 새롭게 준비를 해주셔서 오늘 어, 아침에 나갔는데요. 그런 다음에 제가 또 언박싱으로 옥상에서 한 번 더 보여드려요. 제가 좋아하는 걸로 쏙쏙 골라왔어요. 항상 가면 정말 눈을 떼지 못할 정도로 예쁜 아이들도 있지만, 음, 그런 아이들은 이제 어, 여러분들께 양보를 하고, 저는 이제 더 새롭게 데려온 아이들은 제가 데리고 와서 옥상에서 다져보려고, 굳혀보려고요. 그래서 그 소식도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겸, 음, 그리고 예쁘게 키우면 또 여러분들께서 어 이제 그 또 찜 해주시면 제가 판매를 할 경우, <laughs> 판매할 경우, 어 많지는 않지만 일 년에 한 세 번, 어, 세 번 가을, 봄, 가을 한번 하고 있는데 이번에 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시간이 되는 대로 해보려고 하는데 맨날 이 얘기만 하죠. 현아다육. 아이, 언제 할지도 모르면서 맨날 얘기만 하고 있네요. <laughs> 그래서 옥상에서 예쁘게 키워갖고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기도 하고 또 저도 즐기기도 하고 힐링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가성비 너무 좋은 아이들로 그래서 제가 골라와 봤어요. 여러분도 이제 저랑 같지는 않겠지만 이거 말고도 더 많은 예쁜 다육들 많았잖아요. 어, 이것도 이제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면 하셔도 되시지만 영상 보시고 같이 제가 이제 다는 못 가져오고 일부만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을 골라오는데, 어, 여기서 또 마음에 드시면 같이 하시면 돼요. <laughs> 어, 제가 먼저 어떤 아이부터 뺄까요? 오늘 첫 번째 아이는 이거. 어, 신문지로 아주 단단하게 싸주셨어요. 이렇게 해갖고 지금 해가 좀 져요. 지는 저녁 시간 다섯 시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햇볕이 없어서 좀 어둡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보세요. 어, 요거 아르제예요. 아르제. 아르제 군생이 이번에 어, 새로 와서 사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셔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 아르제가 가운데가 이렇게 핑크 피멍으로 들어오고 있잖아요. 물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특징이죠. 아르제는 딱 요 물들만 보면 어? 아르제다라고 알 수 있듯 어, 특이하게 이런 매력이 있습니다. 어, 노랗게 이제 입장색은 바뀔 거고 오래 키우시면 목대는 목지라가 될 거고, 이 아이도 자구가 참 잘 나오죠. 아르제 전국민 구, 단, 다육이라고 봐도 돼요. <laughs> 이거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에 소개가 돼서 어, 이제 여러분들 보셨을 텐데 저도 이렇게 하나 또 품어왔네요. 어, 아르제고요. 그 다음에 가성비가 뭐 안 좋으면 말이 안 되죠. 호산나 다육에는 <laughs> 가성비가 너무 좋죠. 가성비 좋은, 가성비 좋은 가격 대비 가격이 좋다는 얘기예요. 어, 요거는 아리아나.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 보세요. 입장도 음, 요렇게 큼직하고 통통해요. 통통하죠? 음, 아르제입니다. 이것도 십 센티미터 풀분인데 이렇게 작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큼직합니다. 요거 십 센티미터 되는 풀분에 심어야 되는 사이즈예요. 요게 아리아나거든요. 근데 육천 원에 소개됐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좋은 것 가격이에요. 이게 까만둥이 아가가, 음, 이렇게 사이즈가 좋으면서 이런 가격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아리아나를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준비해 주셔가지고 제가 소개를 했고요. 요거 이제 가운데가 블랙색으로 바뀌죠. 그러면서 젤리화가 될 거예요. 지금도 그렇게 됐죠? 되고 있죠? 음, <laughs> 봉우리처럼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리면 모아, 모아지는 수형이에요. 모아지는 수형. 그 다음에 음, 우와, 여기 정말 이뻤어요. 아, 하나씩 빼야 되니까 먼저 뭐부터 뺄까? 어, 이것도 예뻤어요. 이것도 그죠? 이건 러우예요. 러우. 철화. 러우 철화거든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져 있어요. 요거는 삼천 원, 삼천 원에 살 수 있어요. 요거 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 요거 그 요런 팔 센티미터 팔, 구 정도 되는 사이즈 화분에 심으면 맞아요. 음, 색깔 이쁘죠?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나왔어요. 어. 자구 참 잘 나온 러우죠? 러우도 전국민 다육 삼천 원입니다. 요게 삼천 원. 이쁘죠? 색깔. 색깔 이쁘고. 삼천 원 다육도 이번에도 많았어요. 삼천 원 다육도 있었고, 사천 원, 만 원이 안 되는, 음, 그런 다육들. 요거는 오비리데. 음, 오비리데인데 요거는 이제 보라색으로 진하게 물을 들여주는 거예요. 어, 그것도 이뻤어요. 그죠? 요것도, 어, 사천 원, 사천 원에 소개가 됐, 됐습니다. 오비리데 이렇게 이두대로 군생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오래 키우시면 동글동글하게 미인처럼 바뀌어요. 어, 요거는 사천 원에 소개가 됐고, 그 다음에 음, 요거는 이제 사랑무인데, 음, 사랑무. <laughs> 요거, 요거. 어, 이거는 각몸이더라고요. 보니까 목대가 따로따로 있어요. 세 개가 이렇게 합쳐져 있어요. 요것도 롱분에 심어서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요거가 삼, 삼천 원이죠. 삼천 원. 예, 이거 지금 세 개잖아요. 근데 지금 합식해서 키우지만 하나씩 이제 조그만 분에 키우면 얘네들이 잘라줘요. 이거를 가지를 잘라야 좀 클, 클 거거든요. 이게 가지가 더 커질 거예요. 그럼 잘라주면 여기 잘란 부분에서 또, 어, 자구들이 이렇게 색깔 골드색으로 해가지고 진핑크 라인을 그리면서 또 나와요. 그러면서 이렇게 풍성해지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수형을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laughs> 어, 앙무도 그렇고 요 사랑무도 그래요. 이번에 삼천 원, 어, 이것도 사랑무가 삼천 원의 가격으로 이렇게 소개가 되었어요. 어, 사랑무도 좀 분재형으로 키운 거 여러분 많이 봄에 나오잖아요. 벚꽃처럼 생긴 거. <laughs> 제가 그거 소개할 때 벚꽃이 있는 것 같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소개를 하는데, 그거는 보통 그렇게 키운 게 보통 이만 원 정도 판매가 되는 거거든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그렇게 수형 만들어지지 않고 사이즈도 그렇게 안 크고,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데려갈 수 있는 사랑과 똑같은 품종인데, 요건 데려가셔서 만드셔야 돼요, 여러분께서. 그런 수형으로 시간이 걸려도 내가 만든 내 작품으로 키워내는 것도 정말 뿌듯하고 보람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도테랑. 요거는 목대가, 굵은 목대가 안에 있대요, 사장님 말씀이. 그리고 이렇게 손톱 길이가 길어요. 길고 이렇게, 야, 이게 또 이렇게 모아져 있는 손톱이고, 백 분 있으면서 이 아이 오래 키우면, 어, 콜로라타 느낌 나요. 거의 뭐 구별이 안 가더라고요, 오래되니까. <laughs> 비슷비슷해서. 어, 요거는 사천 원에 소개돼서 묵은둥이 도테랑 사천 원. 요것도 팔 센티미터 이 풀분이거든요. 이만큼 차 있는 거예요. 도테랑 요거는 사천 원. 사천 원에 품을 수 있는 기회가 됐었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홍미인인데, 홍미인인데 요거는 이제 목대가 없어요. 거기 있는 거는 이제 목대가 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없는 아주 아담한 아이를 들고 왔어요. 요게 삼천 원, 홍미인이. 미인 종류 아이들이, 어, 가격 삼천 원의 미인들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많이 안 돼요, 소개가. 근데 이렇게 삼천 원으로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홍미인 오래 키우면, 어, 아메치스, 아메치스 색깔 여러분 아세요? 오래되면 그래도 핑크색으로 이렇게 바뀌는데 얘는 더 진하게 핑크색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키워봐야 알겠죠. 근데 이것도 삼천 원에 소개가 됐어요. 어. 홍미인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좀 큰 게 남아있어요. 마지막 라스트, 라스트로 장식하려고 큰 거는 맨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어, 삼천 원에 다육도 오늘도 많죠. 요거, 요거. 요게 요것도 삼천 원. 우와, 흙이 막 떨어지네요. <laughs> 네, 또 이건 레드법사. 와, 레드법사 가성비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고 지금 빨간색 빛감으로 이렇게 올려주고 있잖아요. 겉에 잎장은 다 전체로 다 빨갛게 이 아이 자구도 그렇게 나올 거고, 이 자구도 목대 생기면서 이렇게 풍성하게 꽃다발처럼 만들어질 거예요. 음, 요거 잎장 사이에서 자구 참 잘 나오죠, 이런 아이들은. 음, 이거 레드법사인데 이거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입니다. <laughs> 자구가 정말 많이 나오는 레드법사도 삼천 원에 소개가 돼요. 삼천 원 아이들 가성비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양진철화.
이거는 양진 철화인데 이렇게 철화도 있고 생얼도 두 개 딱 있더라고요. 요건 십, 지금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전체 사이즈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요건 팔천 원에 소개가 됐습니다. 저도 이 아이 좀 크게 키워볼까. 뭐 양진 철화가 하나 저한테 있는데 음, 묵은둥이는 아니에요. 초록색으로 된 거 <laughs> 하나 있는데 지금 잘 크고 있거든요. 요것도 같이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소개가 됐죠. 양진 철화. 양진 철화입니다. 양진보다 이 철화가 좀 더 가격대가 조금 더 있어요. 음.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몇 개가 있나? 하나, 둘, 셋. 세 개 더 있네요. 어, 이거는 와, 이거 대박. 이게 뭐냐면 파인 로즈인데 이렇게 통통하고 환엽이에요. 파인 로즈가. <laughs> 너무 이쁘지 않아요? 금기도 살짝 있는 것 같고. 와, 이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사이즈가. 근데 이렇게 크-, 크고 통통한 파인로즈가 환엽 파인로즈인데, 음, 십 센티미터 넘죠? 조금 넘네요. 요게 만 원이에요. 작은 것도 있어요. 파인로즈가 작게, 이제 작게 다져진 거는 조금 더 싸지만 이렇게 크면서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 아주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어, 진한 빨강, 아니 진한 보라죠. 보라로 이렇게 가운데부터 이 아이도 제리아가 되는 아이. 화, 그 파인로즈가 좀 뾰족한 잎장인데 제가 키운 거는 요렇게 와, 멋지게 키워놓은 사이즈도 좋고 요 아이도 만 원에 소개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 소개하면서 너무 좋다고 했는데 <laughs> 좋죠? 역시. 음, 요거는 이쪽에다 놓고 그 다음에 와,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될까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이거는 사장님께 특별히 할인을 했다고 하시-, 했는데 이거 아이고 저도 하나 품어왔어요. <laughs> 대품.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이거 얼음공주 엘샤예요. 아, 사이즈 좋죠? 이렇게 커요. 대품 군생이에요. 음, 대품 군생으로 이렇게 소개가 됐는데 이게 그 삼만 오천 원에 소개가 됐습니다. 이게 사만 원이 넘는 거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번에 사장님께서 많이 좀 할인을 해, 해 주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할인을 해 주셨다고 하니 안 가져오면 안 되지 또. 이번 기회에 놓치면 또 언제 그, 그런 기회가 올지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 사이즈는 너무 크고 완전 대품 군생이에요. 전체 사이즈가 이십사 센티미터 되네요, 이거는. 근데 그 농장에서 소개된 것 중에는 요거보다 자구가 작으면서 더 따글따글한 게 있었어요. 이렇게 백분이 있는데 이게 마치 진짜 얼음이 얼은 것처럼 그런 백분의 에, 얼룩이에요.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얼음공주라고 이렇게 진 것 같아요. 이름을. 오래되면 이렇게 보라색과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들면서 가장자리가 약간 진한 보라색, 안쪽으로는 핑크색으로 해갖고 이런 뽀얀 백분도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너무 멋있어요.
음, 이거 대품 사이즈 삼만 오천 원. 예, 이번에 좋은 가격으로 얼음공주 요거를 사실 수 있어요. 에이샤. 에이샤가 얼음공주가 요거고, 또 에이샤라는 아이, 또 빨간 아이도 따로 있죠. 음, 그건 또 다른 아이예요. 그 다음에 음, 요거입니다. 요거는 제가 사장님께서 뽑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달라고 했어요. 이게 사실 여기가 입장이 이렇게 돼가지고 사장님께서 뽑아 놓으신 거래요. 판매가 할 수, 판매를 할 수 없어서. 그래서 저, 제가, 제가 저 달라고 했어요. 이거는 구천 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업어왔어요. 구천 원에 사실 수 있는 주얼리. 이게 만약에 이게 좋으셔서 여러분께서 구매를 하신다면 이제 그 입장이 멀, 그 상처가 나지 않은 입장이 있는 요 아이를 보내드린다고 해요. 근데 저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찍혔고 이쪽에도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거 이렇게 상처가 나면 이게 하엽이 되거든요. 마를 거예요. 그럼 이걸 떼어내면 돼요. 그래서 뿌리만 잘 내리고 그러면 전혀 상관없어요. 이렇게 진한 보라색의 빛감이에요. 이게 이름이 주얼리 로즈. 어, 가격은 구천 원에 판매. 지난주, 지난번에 소개를 했을 거예요. 주얼리 로즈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저는 얘를 이번에 소개가 안 돼, 지난주에 소개된 주얼리 로즈 색깔 너무 <laughs> 이쁘죠. 이 아이를 품어왔죠. 심어서 얼른 분갈이 해가지고 예쁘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아, 색깔이 완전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를로즈 빛감 아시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톱끝이 살짝 있고 보시면 있고 뾰족하고 그렇습니다. 봉우리처럼 와지는 수양인 것 같고요. <laughs> 주얼리 로즈 얘는 구천 원이었습니다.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된 거 다 보여드렸네요. 와, 이렇게 많아요. <laughs> 멀리서 하면 이렇게, 음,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래서, 어, 가성비 참 좋은 아이들, 어, 호산나다육에서 많이 준비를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데 오늘도 이렇게 멋진 아이들로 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laughs> 어, 가면은 신나요. 너무 가격도 좋고 예쁘고, 그리고 소개하는 저도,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좋은 가격 가성비 좋은 아이들이 나오게 되면 정말 좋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같이 좋은 거예요. 너무 뿌듯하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싸게 살 수 있고 또 착하게 사실 수 있고, 그리고 뭐, 음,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하고 예쁘, 예쁘다는 거죠. 가격도 중요하지만 예쁜 아이들, 군생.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호산나 다육에서 판매되는 거 많이들 사셨을 거예요. 군생을 많이 파시는 농원이 제가, 어, 좀 소개가 많이 되죠, 저한테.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시고 사시는 분들, 아니면 뭐 다음 다른 거를 또 사시는 분들, 다른 농원 거를, 어, 이, 계시겠지만, 음, 그래도 이제 뭐 가격 비교도 되고 정보도 되고, 그리고 또 다육이 소개하면서 또 키우는 법도 간간히 제가 이야, 이야기를 하니까 거기에서 또 여러분께서, 어, 아실 수, 배우실 수도 있어요. 사실 제가 가리키는 입장은 아니지만, 가르치는 입장은 아니지만, 어, 그렇게 해서 또 저도 배우고, 저는 제가 키우면서 제가 경험에 의해서 여러분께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뭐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laughs> 그냥 키워와서 그렇게 하니까 이쁘더라라는 소개를 어, 할 때, 어, 덧붙일 수도 있어요. 이 아이의 특성에 대해서. 그럴 때, 음, 재밌게 들어주시면 되시고, 음, 참고할 건 하시고 버릴 건 버리세요. <laughs> 가감히. 그러시면 돼요. 어, 오늘 소식은, 음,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다른 소식으로 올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